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입니다.
중, 빨!
중고로 슈!
유튜브 채널!
아,
중바로 슈빨바 차피디입니다. 오늘 드디어 헬멧을 가지고 먹방을 시작하는데요. 시스템 헬멧 여러분께 알려드렸다시피 먹방용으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공포스마 이텔 눈이신가요?
놀라지 마십시오.
음, 이제 저, 저쪽에 핵실버사
아, 자, 시스템 헬멧 나왔고요. 오늘 먹방은 한돈 삼겹살, 그리고 우리 직장 후배가 보내준 소고기, 야채, 그 다음에 오늘 아이들이 마트에서 고른 킬바사.
팽이버섯.
맞죠? 킬바사?
네, 사랑 불닭마요.
이 불판은 어디서 났죠?
왜 못하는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천안에 집을 샀는데 거기서 선물로 받은 겁니다.
예, 맞아요. 오늘 차피디 와이프랑 식구들이랑 전부 다 천안에 가가지고 집을 하나 샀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집을 하나 사가지고 <laughs> 선물로 받았어요. 얼마짜리인지 모르지만 집값에 비해서는 너무너무 검소한, 아주 아주 검소한 선물이지만.
검수 아니면 이런 합니까?
자, 일단 킬바사를 잘라서 넣도록 하시죠. 저 먹을 때는 안전모 벗을게요.
여러분, 제가, 제가 화끈한 거 좋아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불량화요를 준비해.
그래서 제가 설날 용돈으로 제가 제 돈으로 불닭마요를 샀어요.
네. 근데 제가 그거 지금 먹으면은 누나가
킬바사.
아, 이거 전자레인지에 해야 되는 건.
칠백 원을 주래요.
아니야.
욕심!
자, 갈비살도 좀 올리고요.
아니, 야. 와, 소리가 정말 좋네요.
부채살.
오늘 잘생긴 준이준이 기대되나요?
뭐가 기대돼요?
먹는 거.
실바사 조금 쉽게 했다가
아, 제가 어제 삼겹살 먹고 싶어서 와이프한테 좀 사다 놓으라고 해서 좀 갖다가 먹었는데, 아우, 감기 기운이 있네요, 오늘.
머리 더 커진다.
빨리 먹고 자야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필름도 했습니다.
어.
테이버 소스는 언제 나와요?
됐다.
자, 요거는 네 가지 소스들인데, 요거. 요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불닭 소스 중에 일 등은 불닭 마요이고, 요거는 허니 머스타드, 요거는
여러분, 저도 찍어주세요.
케찹, 요거는 스리라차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고!
나도 꺼요!
자,
자, 소금을 좀 뿌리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코마트의 그 스테이크 소스인데요.
나는 몰라요, 근데.
아, 먹어보면 맛을 다 알 거예요. 왜 우리 아들 왜 뿌렸어요, 오늘?
아니, 아빠가 다 안다고 했는데 나는 몰라요.
정말 맛있겠네요.
음, 그래요? 어, 냄새 좋네요.
저
아.
난 냄새가 안 나는.
식감.
여러분, 제가 현재 골드윙 DCT를 운영 중이지만 오늘 집값을 사고 계약금을 못 만들면 강제 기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 되겠죠.
소금이 조금씩 하겠습니다.
아, 근데 월급쟁이라 열심히 해야죠.
아니!
아, 참고로 다음 주 금요일은 저희 막내 아들 준익이의 생일입니다.
참고로 이건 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타지 않았어요. 반을 쭉 잘라줄 테니까 먹어요.
네?
그리고 자, 자, 갈비살 뒤집어 주시고요.
참고로. 육즙! 가지랑 육즙이 있습니다.
음, 정말 대박이야.
왜 우리 집에 이런 대형 핀셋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부채살,
아, 필사가 이거 산 건지 아니면 산 건지 모르겠어요.
삼겹살. 자, 그럼 고기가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겠습니다. 엄마! 어, 엄마! 동영상 보면 전화해. 천안에 집 샀어. 서연아, 이 고기 종류가 부채살하고 갈비살이야.
실제로 뭐 갈비살은 어떤 거예요?
알고는 우리가 이쪽이 부채살.
들고 있어요?
이게 왜 부채예요?
모양이 부채여서. 아이고.
와.
진짜요? 아, 아 방금
자, 이제.
자, 이제, 이제 고기가 얼추 익어가지고요. 아이들이 킬바사 먹방을 한다니까.
킬바사 누르세요.
이렇게 한 줄씩이 믿을 거야. 아, 애들이 먹는 거로 참 많이 싸워요.
<laughs> 아, 네, 어머니.
자, 먹고요.
아빠는 돼지과자.
저는 갈비살을 하나 먹어볼게요.
뜨거워 보인다. 오, 카레 향이 나요.
저는 카레 좋아하지만 그냥 카레 싫어요.
저 불닭 마요도
알아.
이렇게 찍어서
자, 킬바사 먹고 얘기해. 아, 여러분, 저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라 골드윙 라이더예요. 요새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는데 추워서 그래요.
육즙이 가득해요.
넌 어떠니?
육즙이 가득해서 입안에서 터져요.
음, 갈비살 맛있네요.
이거 보세요.
음,
아, 나는 못 살을 찍어서. 아니!
음, 아빠 먹어?
네.
음.
야채 같은 게 들어있어요.
여러분도, 음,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음, 부디 천안에 집 산 게 잘 돼가지고, 골드윙 길변하는 일이 없도록. 없겠죠?
네.
어, 엄마, 집 샀어. 전화야, 궁금하면.
자, 마지막으로 먹고 인사 한 말씀 드리고 본격적으로 식사를 합시다. 아, 헬멧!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진짜 헬멧. 가성비 좋네요. 음. 이렇게 옆에서 선바이저.
보자. 이거 먹어볼래?
실도 올라가고, 여기 눌러서 올리면
음, 먹어. 아,
나 뭐,
올라가고.
아니, 아니,
머스타드 좀.
자, 그만, 인사, 인사, 인사.
아, 너무 그만. 그만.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중바로 슈빨바 차피디 골드윙 라이더 채널입니다.
음.
당분간 눈이 와고 추워가지고 먹방을 하고 있는 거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이백 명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또 퍼주, 퍼드립니다. 그러면 봄이 되면은 우리 속리산에서 산채정식 한번 드시죠. 누가 되실지 모르지만 언제든지 댓글 달고 오십시오. 자, 그럼 여기서 중바로 슈빨바 차피디 오늘의 먹방 끝내겠습니다. 박수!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